K-LAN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충청남도 닥터헬기가 도민 생명 지킴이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해내고 있습니다. 충남 닥터헬기는 출동 시 응급의학과 전문의를 비롯한 일 급 응급구조사 자격을 지닌 간호사 등이 동승해 현장 도착 직후부터 응급의료기관으로 후송을 마칠 때까지의 응급처치를 도맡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본격 운영에 들어간 충남 닥터헬기는 지난달 이십칠일까지 총 이백사십구 명의 중증 응급 환자를 이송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상북도는 시군 전략특화 품목 및 수출 작목 육성을 위해서 매년 백억 원 사업 규모의 공모 사업을 실시합니다. 경북도는 원예 특용작물 도비 공모 사업으로 포항시 딸기 수출형 집단 재배단지 조성과 봉화군 화계형 수출 파프리카 연동하우스 설치 지원 등 여섯 개 시군에 구십억 원을 투자할 방침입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사업 대상자 선정 시 원예 소득작물 수출단지 조성을 통해 내수 안정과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도록 하고 이를 사업 추진 시 우선순위를 부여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고양시는 폐기물 불법 처리 근절을 위해서 폐기물 처리 사업장에 대한 연중지도 점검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합니다. 지도 점검 대상은 고양시 관내 폐기물 처리 사업장 쉰네 개소입니다. 주요 점검 사항은 폐기물 허가에 관한 사항과 방치 폐기물 처리 이행 보증 여부, 폐기물 처리 시설관리 기준 준수 여부 등입니다. 지도 점검 결과 위반 사항이 확인되면 경미한 경우 현지 시정 조치하고 중한 경우 과태료 부과 및 영업정지 등을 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고용혁신 프로젝트 사업에 대한 이천십육 년 고용노동부 성과평가에서 전국 광역시도 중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고용혁신 프로젝트 사업은 조선, 철강, 석유화학의 고용위기 대책과 전략산업인 에너지 신산업 육성, 농수산 융복합 전문인력 양성 등 이천십팔 년까지 삼 년 동안 고용부 사업계획서 심사를 통해 백칠십칠억 규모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이번 평가에서 자치단체 주도의 대단위 사업기획과 협업 노력, 세부 사업의 전략적 추진과 고용혁신 추진단 운영 분야 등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둬 다른 자치단체의 모범이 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